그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 투 명경기. 스타투엔 리버의 역할을 대신하는 분열기라는 유닛이 있죠. 최상위 프로게이머 말곤 분열기 때문에 접은 선수 및 일반 유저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의 테란은 블리즈컨 우승자 변현우, 장현우의 분열기가 변현우를 무찌를 수 있을까요? 경기 보기 전에 댓글 및 알림 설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경기 속으로 go go! 지금 트리플 받겠, 받겠죠? 예언자 가면서. 야, 지금 트리플을 당연히 받겠죠. 보고 지금 트리플 먹어가면서 일단 테크 쭉쭉 올리고 있고요. 삼 예언자까지 지금 모았습니다. 군수공장이 느린 체제이기 때문에 뭐 땅거미 지뢰 같은 건 없겠다. 사이클론도 없겠다. 그래서 해병으로 막아내려고 하는 욕심쟁이 테란 변현우를 응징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포탑을 건설했기 때문에 삼 예언자가 들어갈 수는 없고요. 본진은 어떨까요? 여기 못 들어가요. 네. 여기까지만 보면 변현우 선수 기분 좋을 거예요. 이거. 와, 삼 연자나 뽑았다고? 삼 연자 뽑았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건 자원 소모가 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컨트롤. 아, 근데 하나! 어, 이 정도면은 테란이 굉장히 잘 막은 거예요. 정말 잘 막은 겁니다. 예언자도 뭐 어떻게 보면은 맵 핵 같이 쓸 수 있긴 해요. 계속 예언자 계시 저 병력 위에 있는 저 뾰롱이 표시를 계속 만들어주면은 주력 병력들 시야는 계속 공유가 됩니다. 기계적으로 에너지 남아있을 때 어, 정지장 수호물 함정 깔아주면서 이제 유닛에 게시 써주고 맵 핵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 되는데, 저 게시보다는 이 정지장 수호물 상대방의 유닛을 묶어가지고 각개격파를 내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론상 가능하죠. 만약에 그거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은 삼 예언자 뽑아서 손해를 봤지만 오히려 좋아. 미래에 더 중요한 플레이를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점추! 점추! 오! 예언자로 손해본 거 점추로 메꿨고요. 뒷전멸. 야, 이거 수비 너무 좋은데요. 예언자 점사 실패. 다시 장현우가 또 이득을 봤습니다. 아, 배틀 리포트에? 아, 우측 하단에 뜨는 배틀 리포트에 그 의료선에 타있는 유닛들이 공중 폭사했을 때는 그 유닛 개체수가 안 잡힌다고 하네요. 역장. 어우. 바로 위에 저기 함정이 있거든요. 저 절반의 병력 걸리면 난리 납니다. 어, 스캐너 탐색.
네, 최대한 보호막 충전소 끼고 싸우기 위한 플레이 장현우. 아, 근데 변현우 라인전 너무 좋은데요. 땅거미 지뢰 쪽으로 끌어당기는 이 해병 불곰의 컨트롤이 너무 좋습니다. 장현우도 똑같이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내 쪽으로 와라, 광자포랑 보호막 충전소 있는 쪽으로 와라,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두 선수 라인전 지금 너무 좋고요. 장현우는 버티면 굉장히 많이 유리해집니다. 지금 변현우는 네 번째 사령부 지어주지도 못하고 있거든요. 뒷전멸. 어, 뒷전멸 아예 안 했어요. 어, 이거 땅거미질이 있는지 몰랐나요? 보호막 많이 깎였고요. 그래도 폭풍. 아, 이번엔 또 주거니 받거니. 폭풍 때문에 체력이 많이 빠져서 이게 싸우는 거 안 될 것 같은데요. 변현우 좀 기다려야 됩니다. 서로가 서로의 스플래시 유닛에게 좀 피해를 많이 받았어요. 그럼 또이 또이면은 장현우 쪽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멀티를 한 군데 더 먹고 있기 때문에 멀티 하나 더 앞서 나가려고 하는 장현우. 오, 아, 이거 너무 크다. 야, 이거 그래도 병력이 바로 바로 오긴 왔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보세요. 저 정면 병력들이 다 돌아갔잖아요. 그래서 원래 이게 폭탄 드랍을 하면서 정면까지 쳤어야 돼. 아, 여기까지 파악을 하는 장현우. 다 보는데요, 지금. 맵 컨트롤, 맵 장악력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도 변현우 입장에서는 생각보다 많은 일꾼이 안 잡혔고요. 다시 한번 침착하게 병력을 양쪽으로 보내줄 수 있는 어, 기회는 있습니다. 여전히 장현우가 앞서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거신과 분열기가 안 갖춰졌기 때문에 힘싸움 해볼만 하거든요. 광전사 계속 하나 센터 쪽으로 보내주면서 시야 확보도 해놓고요. 예언자 개시로 땅거미질 제거합니다. 여섯 시 쪽 먼저 찔러주고요. 센터 쪽 병력들은 양방 견제를 아직 생각 안 한 것 같아요. 잘 버텨주고 있는 장현우. 이제 거신 찍혀요. 장현우 세 시도 완성이 됐고요. 다섯 번째 기지도 완성이 됐습니다. 일꾼 옮겨줄 수 있겠죠. 오, 근데 포탑과 바이킹 때문에 분광기 난입은 막아줍니다. 세 시 쪽으로 돌리면서 본진 폭탄 드랍. 오, 이 광전사들이 생각보다 좀 짜증나게 하는데요. 하지만 세 시?
대신에 일단 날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진까지 들어가는 변현우의 병력들이 이득을 거둘 수 있나요? 아, 이거 약간 좀 테란이 앞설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려줍니다. 방어막, 아이고, 방어 업그레이드도 못했어요. 폭풍에 많이 맞으면서 싸우긴 하지만 세시 쪽에서 이득을 이미 거뒀고요. 이제 멀티수가 똑같아졌죠. 업그레이드는 오히려 테란이 앞섭니다. 지금 의료선 다 잡힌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한 이득을 거뒀다라고 볼 수 있어요. 배틀 리포트 나오고 있고요. 일단 장현우 선수가 다시 이제 업그레이드를 찍어줘야 되고, 변현우 선수는 이제 슬슬 바이킹을 갖춰줍니다. 바이킹까지 갖춰주게 되면은 누가 컨트롤 잘하나의 싸움인데 업그레이드 부분은 테란이 앞서고 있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변현우 쪽이 조금 더 포텐셜이 높아 보이는 현 상황이에요. 스캐너 탐색으로 프로토스 병력들 오는 거 받고 이엠피 미리 맞춰줬습니다. 관측선 끊어주는 바이킹. 오, 이거는 이런 식의 플레이를 노려준 장현우도 참 어, 좋은 플레이였는데 변현우도 잘 도망갔어요. 변현우 선수 양쪽 다 궤도사령부를 만들어준데 하나 정도는 옮겨서 지금 행성요새를 만들어줘야 되지 않았을까요? 두 개 다 지금 궤도예요. 이엠피 잘 맞췄고요. 거신 하나 잡혔지만 바이킹 손해도 큽니다. 바이킹도 많이 잡혔어요. 네, 예언자 개시 폭풍. 오! 아, 이 경기도 팽팽한데요. 여섯 시 앞쪽을 가져가 주고 있는 장현우 선수. 궤도사령부를 그냥 옮깁니다. 아홉 시 쪽이 행성요새가 아니에요. 좀 수비하는 부분에서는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은 미련 없이 포기해야 될 때 또 띄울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궤도사령부. 뭐 장단점이 있긴 하죠. 오, 이엠피 대박! 고위기사 바보 됐고요. 폭풍을 피해주면서 언덕 위에서 오는 병력들 분열기! 장현우가 지금 바이킹 커트를 잘해주고 있어서 바이킹 숫자가 생각보다 굉장히 적어요. 분열기 다시 한번. 아이고! 거기다 바이킹 또 끊어주고요. 여기 장현우 교전이 좋아요. 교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광전사 추적자가 또 일부의 병력들을 다 수비를 해줬고요. 이득을 좀 받기 때문에 센터 쪽으로 과감하게 진출을 해보는 장현우 선수입니다. 자, 지금 변현우 선수 병력이 한시 쪽에 많이 빠져나가 있거든요. 어? 이런 엘리전 구도는 좋지 않아요. 지금 변현우도 그래서 갈팡질팡했죠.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다가 이제 엘리전 가는데 먼저 때린 쪽이 무조건 좋긴 하거든요.
첫 월급 받았으니 크천 줘.
아, 감사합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근데 장현우도 빨리 가야죠. 이거 멀티를 날리고 도망 오던가 아니면 엘리전을 가던가 둘 중에 하나 해야 됩니다. 그냥 돌아오는 거는 무조건 안 좋은 선택이에요. 자, 최대한 고치면서 버텨주고 있는 변현우의 행성요새. 내려와서 싸우는 건 안 돼요. 프로토스의 한방병력이 너무 거대하기 때문에 변현우 선수는 따로따로 싸우는 건 당연히 안 되고요. 아, 궤도사령부의 추적자가 많아서 이거 띄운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날아가고요. 멀티가 두 군데 날아가는 변현우. 오? 암흑기사. 반면에 장현우는 한 군데밖에 안 날아갔고 병력도 지금 조합이 굉장히 좋아요. 결과적으로 장현우가 역전 우승을 할 수 있을까요? 어, 분열기! 아! 쐐기를 박습니다. 장현우. 야, 이거는 쐐기에 가까운 플레이였어요. 가도 되고 안 가도 돼요. 열두 시 체크만 하고 열두 시, 아홉 시만 안 주면 되거든요. 어, 분열기 막 쏘면서 그냥 들어가는데 이거 약간 괜찮나요? 아니, 해방선 때문에 어, 데미지 어? 어? 분열기 많이 잃었어. 어, 하지만 분열기 한 방! <laughs> 야, 이제는 불가능해져 버렸습니다. 방금 그 좁은 길목 쪽으로 들어가는 바, 전혀, 장현우 선수의 플레이가 어, 별로 좋진 않았는데 분열기가 이득을 많이 또 거뒀어요. 돈이 많기 때문에 오 대 오만 교환해줘도 프로토스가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행선수 아니기 때문에 한번 싸워주나요? 분열기 쏘고 궤도사령부 점사. 변현우 선수 혼자 지금 프로토스 상대를 계속 해주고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장현우 선수가 변현우 선수를 떨어뜨릴, 떨어뜨리는 게 아니죠. 준우승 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아, 이런 구도. 그러니까 인구수에서 밀릴 때 토스한테 압박받으면요, 어떤 토스 테란이 와도 진짜 막 부조리함을 느낍니다. 근데 이미 불리해져 있는 상황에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너무 좋아요 지금 장현우. 열두 시 쪽에 멀티 체크하기 위해서 암흑기사 갖다 놨는데 열두 시 앞쪽 멀티도 지금 체크를 했어요. 오, 유리하다. 앞점멸. 분열기 쏘면서 들어가요. 하지만 해방선. 아, 역시 해방선. 이게 지금 불리하기 때문에 그런 거지. 해방선도 토스 입장에서는 부주리함을 느끼는 유닛이거든요. 장현우가 유리한 게임을 잘 이끌어 가줍니다. 전략 소환 도망가고요. 어, 하나밖에 안 잡히나요 여기서? 아, 해방선 라인 바깥으로 돌아가는 장현우의 플레이. 해방선 모두 풀게 만들었고요. 병력 양이 너무 적죠 테란. 해방선 점사는 추적자 암흑기사까지 왔고요. 지지를 받아내게 한 장현우의 마지막 공격을 맞으면서 지금 엘리전 들어가는데 장현우는 엘리전 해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와서 수비하는 게 가장 낫습니다. 장현우 돌아오죠. 분열기도 있고 뭐 고위기사도 있고 충분히 수비 가능합니다. 아, 지지.